안녕하세요. 오늘은 부동산 거래 중 손피거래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칠일부터 손피거래에 대한 양도세 계산 방식이 크게 변경되었습니다. 이 변경으로 인해 양도세 부담이 대폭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최근 관련된 유권 해석이 전혀 새로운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제부터 손피거래를 잘못하면 양도세 폭탄 정도가 아니라 핵폭탄을 맞게 됩니다. 손피거래는 분양권을 거래하는 방식 중 하나입니다. 매도인의 손 안에 피, 즉 프리미엄을 그대로 남겨주는 거래 방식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손피거래에서는 매도인의 양도세를 매수인이 대신 납부해주게 되는 것입니다. 대신에 매도인은 시세보다 훨씬 저렴한 금액으로 분양권을 양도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분양가 십억 원이었던 분양권이 시세가 올라 십오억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분양가 십억 원, 현재 시세 십오억 원. 일 년 이상 보유했다고 가정했을 때 양도세율은 육십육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양도차익은 오억 원이지만 삼억 삼천만 원이 세금으로 지출하게 됩니다. 실제로 매도인의 손에 남는 것은 일억 칠천만 원뿐입니다. 그러나 이때 양도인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죠. 다 필요 없고 내 손에 정확히 이억 원만 떨어지면 좋겠다라고 말이죠. 이때 하는 거래 방식이 바로 손피거래입니다. 예를 들면 거래 금액을 십이억 원으로 낮추는 대신 매도인의 양도세를 매수인이 대신 납부하도록 계약하는 것입니다. 거래 금액을 십이억 원으로 낮추게 되면 양도차익은 이억 원만 발생하게 됩니다. 원래 매도인이 부담해야 할 양도세는 이억 원의 육십육 퍼센트인 일억 삼천이백만 원이 되죠. 손피거래에서는 매수인이 분양권을 싸게 사는 대신 매도인의 양도세를 매수인이 대신 부담합니다. 그러나 매수인이 대신 납부해준 그 양도세가 문제됩니다. 매도인 앞으로 나온 세금이지만 실제로는 매도인이 지출하지 않았으니까요. 손피거래에서는 매수인이 대신 납부해준 양도세 역시 매도인의 이익으로 봅니다. 그 이익도 양도 과정에서 발생했기 때문에 양도차익으로 계산하고 다시 육십육 퍼센트의 이 차 양도세가 부과되죠. 기존의 손피거래에서는 이 이 차 양도세까지 매수인이 납부합니다. 매수인은 매도인의 양도세를 부담해준다 해도 총 지출한 금액이 십오억 원보다 적습니다. 매수인은 십오억 원에 매도했을 때에 비해 실제 손에 쥐는 수익이 더 많습니다. 물론 매입가가 낮기 때문에 추후 매수인의 양도세가 더 나올 수도 있지만 그건 나중 문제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매수인이 대신 내주는 매도인의 양도세를 몇 차례까지 양도차익에 합산할까? 이것이 문제입니다. 여태까지는 이 차 양도세 이후 더 이상의 양도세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과거 조세심판원이 최초 일 회에 한해 양도가액에 합산해야 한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이 차 양도세에 대한 삼 차 양도세가 나오고 삼 차 양도세에 대한 사 차 양도세가 나오고 이것이 무한 반복되면 과정이 상당히 복잡해지면서 양도가액 역시 불분명하게 되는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당시 조세심판원에서는 그렇게 판단한 것이었습니다. 그에 따라 최초 일 회에 한해서만 양도가액에 합산한다 라는 유권해석이 나왔던 것입니다. 이 유권해석이 이번에 바뀐 것입니다. 양도세가 영원이 될 때까지 무한반복되도록요. 십억 원이었던 분양권을 십이억 원에 손피거래한다고 가정하고 새로운 유권해석 방식으로 다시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양도세가 영원이 될 때까지 무한 반복되는 것이 손피거래에 대해 새로 바뀐 유권해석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누구도 손피거래를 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매수인 입장에서는 조금 저렴하게 구입하려다 양도세 폭탄을 맞을 수 있으니까요. 실제 현장에선 상당한 분쟁도 예상됩니다. 분쟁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 있습니다. 새로운 유권해석에 따라 무한 반복되는 양도세 계산을 중간에서 끊는 것입니다. 손피거래 계약 시 매도인의 양도세를 매수인이 몇 차례까지 부담할지에 대해 미리 협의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계약서에 양도세는 이 회차까지 부담한다 또는 삼 회차까지 부담한다 라고 명시하는 방법입니다. 위의 케이스에서 이 회차까지 부담한다 라고 정한다면 매수인은 총 이억 천구백십이만 원의 양도세를 부담하게 됩니다. 반면 삼 회차 양도세인 오천칠백사십구만 구천이백 원은 매도인이 부담하게 되고요. 양도세의 고리는 무한 반복되지 않고 여기서 끝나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된다면 실제 현장에선 손피거래를 진행할 이유가 없어질 듯합니다. 손피거래를 통한 매도인의 이익이 없어지기 때문이죠. 현재 분양권 거래 시장에는 손피거래가 일반화되어 있습니다. 새로 바뀐 규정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칠일 양도분부터 이미 적용되었습니다. 여기서 양도분이란 잔금지급일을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양권 거래 현장에선 한동안 다툼이 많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으로는 손피거래 시 매수인이 부담해주는 매도인의 양도세가 몇 회차까지인지에 대해서 반드시 명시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변경된 부동산 분양권과 입주권 거래에서 발생하는 손피거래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상기 내용은 후스파파님의 부동산 상식사전을 참조하여 작성되었습니다.